칠월 십사일 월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오 절 방언과 예언의 사용, 둘째는 육 절 이하 십구 절 방언을 함에 주의할 점, 셋째는 이십 절 이하 이십오 절 방언과 예언의 차이점, 마지막 네 번째는 이십육 절 이하 사십 절 모든 것은 덕을 세우기 위하여. 오늘 본문에서는 지난 십이 장에 이어 성령의 은사 중에서 방언과 예언을 다룹니다. 일 절 보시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사도는 방언과 예언을 이렇게 구분해 줍니다. 이 절 이하 오 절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사도는 방언보다는 예언하기를 성도들에게 권합니다. 이것이 앞장 마지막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한 것과 통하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여기서 사도가 말하는 예언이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말하는 것이기보다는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육 절 보시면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기에 방언과 대조하여 언급한 것들이 예언과 연관된 것들로 여겨집니다. 계시나 지식, 가르치는 것 등입니다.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는 것이 방언보다는 예언에 해당할 것입니다. 구 절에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는 것. 사도는 성도들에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고 권합니다. 십이 절이죠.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하라고 권합니다. 사도는 교회 안에 유익을 끼치며 덕을 세우는 면에 있어서 많은 방언보다 몇 마디의 예언이 낫다는 것을 웅변적으로 말합니다. 십구 절 보시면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도가 여기서 권하는 예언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깨달은 마음으로 말을 하는 것. 사도는 또다시 방언과 예언을 대조적으로 언급합니다. 이십이 절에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방언과 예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도 다르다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이처럼 사도는 방언보다는 예언을 하기를 권합니다. 하지만 본장의 말미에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하여서 예언과 방언을 서로 충돌시키기보다는 포용적으로 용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은사 실행은 교회 안의 질서를 따라 행하도록 권합니다. 사십 절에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은사와 관련하여 성경의 교훈을 존중히 여기며 성경의 교훈을 따라 예언하기를 사모하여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대체하는 은사가 아니라 말씀이 앞장서고 말씀이 드러나며 말씀이 역사하는 그런 은사라야 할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